그래서 제가 데이터
안녕하세요, 조과장입니다. 오랜만에 컨퍼런스를 참여했는데요. 어떤 행사냐면 바로 AI 전문 컨퍼런스입니다. 발표자는 디딤 삼육오 AI 엠에스피 그룹 총괄 김용경 상무이사이며 AI 구축 전과정을 지원하는 통합 솔루션 디딤 에이엠피를 소개하고 대규모 언어 모델 도입을 위한 최적의 구성 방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시작 삼십 분 전부터 대기줄이 생겼는데요. 총 사백여 명의 참관객이 오늘 행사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행사 전부터 많은 분들이 몰립니다. 낯익은 분들이 디딤 삼육오 부스에 계시네요. 뉴스레터 구독과 컨설팅 상담 이벤트에 참여하면 최고급 텀블러를 드립니다. 디딤 삼육오 유튜브 대표 프로그램 클라우드 물어보살도 보이네요. Keynote 세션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이터 분쟁.
이번 행사는 전자신문인터넷과 GTT KOREA가 공동 주최하는 컨퍼런스로 AI 데이터 솔루션 세션 발표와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본격적인 세션 발표에 앞서 세 개의 세션으로 진행하기 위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디딤 삼육오의 세션은 AI 서비스 구축을 위한 원스톱 지원 솔루션 소개답게 가장 호응이 높았는데요. 앉을 자리가 없어 서서 들었습니다. 효과적인 대규모 언어 모델 도입과 최적의 LLMOps 구성 노하우를 발표하고 AI 신기술 지원을 결합한 디딤 에이엠피를 소개했는데, 특히 오랜 기간 동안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쌓인 컨설팅 노하우를 바탕으로 기업의 AI 도입을 지원하는 디딤 에이엠피에 참관객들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AI 도입이 필요한 고객이라면 위에 보이는 영상을 꼭 참고해주시고요. 출연 문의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발표 후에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성공적인 기업 마케팅 활동을 지원하는 캠페인 매니지먼트 솔루션 디딤씨엠과 데이터 수집 처리 모니터링 시스템 디딤디피도 함께 소개됐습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 속에 디딤 삼육오의 세션은 마무리됐고 부스 컨설팅과 이벤트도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유익한 행사라면 어디든 찾아가는 조과장의 브이로그. 오늘 행사 소개도 대성공! 저는 다음 행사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